충청권 최대 규모죠. 3만 7천여 세대가 들어서는 신분평 도시개발지구, 그 시작을 여는 시범 블록이자 청주 부동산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대단지 브랜드가 분양을 시작합니다. 바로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 단순한 첫 분양이 아니죠. 앞으로 수년간 이어질 신분평 메가브랜드 타운의 기준점이 될 시범단지이면서 충청권 도시계획의 중심축으로 위치, 규모, 시세 모든 면에서 타단지와 비교 불가한 선점 효과를 가질 현장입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청주 신분평지구 1블럭은 도심과 산업단지, 생활권을 모두 잇는 입지의 중심입니다. 차량 10분대에 청주 도심이 있고 청주 1, 2, 3 순환로, 17번 국도, 36번 국도 등 사방으로 뻗은 삼면 광역도로망을 이용해 오창 산업단지, 오송 바이오단지, 청주 일반 산업단지까지 이동할 수 있는 직주근접 생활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광역교통계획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청주 도심과 세종, 대전을 잇는 충청권 광역철도 KTX 오송역을 통한 전국 접근성까지 갖추었죠. 산업과 주거를 동시에 품은 완성형 생활권, 그 시작이 바로 신분평입니다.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높이 12개 동 총 1448세대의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민간임대 793세대, 일반 분양 655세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중소형 평형부터 100제곱미터 이상 대형 타입까지 골고루 구성해 신혼부부, 가족, 실거주 투자 수요를 모두 포용합니다. 삼면 발코니 설계, 팬트리, 다용도실 등 넉넉한 수납과 공간 효율성, 실제 거주 만족도를 고려한 실속형 설계로 완성됩니다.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는 교육부터 문화, 여가까지 아이를 키우고 함께 살아가는 가정을 위한 미래형 단지 설계를 담았습니다. 단지 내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으며 보행 6교로 3개 블록 연결, 차 없는 통학동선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변공원, 미로정원, 4가지 테마 놀이터까지 조경률 42% 이상의 공원형 설계로 단지 전체가 하나의 마을 정원처럼 구성됩니다. 단지 내에는 운동과 휴식, 육아까지 생활에 꼭 필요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테니스, 피트니스와 endless pool, 북카페와 독서실, 작은 도서관까지, 그리고 어린이집과 가족 커뮤니티룸까지 갖춰져 입주민이 하루를 편하게 여유있게 보낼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HMG 시금 브랜드가 입점 예정되어 있고요. 청주 하나병원과 협약을 체결하면서 입주민 전용 건강교육 서비스까지 갖춰 하루 일상 전체를 단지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구조로 조성됩니다. 이번 분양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민간임대 분양의 혜택입니다. 임대료 10년 동결, 10년 뒤 확정 분양가 전환, 전세보증금 HUG의 100% 가입 뿐만 아니라 취득세 면제, 재산세 면제, 주택수 미포함, 전매 제한이 없으므로 실거주자부터 투자자까지 전방위로 유리한 조건, 이 조건은 지금 청주에서 신분평에서만 가능한 특별 케이스입니다.
홍보관에 방문하시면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A타입 유니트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관람을 위해서는 위 대표번호로 예약 후 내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관에는 넉넉한 신발장이 배치되어 있고요. 집안에 들어오면 한쪽 끝에 방문자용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59A 타입은 방 3개소, 주방과 거실, 화장실 2개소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작은 방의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거실과 주방은 마통풍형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되어 편리하게 주방일을 볼 수 있어요. 상하부장이 넉넉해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겠네요. 한켠에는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방 침실 한쪽에는 발코니가 있는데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드레스룸이 있네요. 59 타입 치고는 꽤나 넉넉한 공간입니다. 그 옆에는 안방 전용 욕실이 있어요. 신분평 도시개발지구는 총 3만 7천여 세대 규모의 초대형 개발지입니다. 이번 제1풍경채는 그 첫 단지이자 시범블록, 향후 공급될 모든 단지의 기준이 되는 단지입니다. 3일간 약 2만 3천 명이 견본주택을 찾았고 400m가 넘는 대기줄이 이어졌습니다. 문의폭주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죠. 그리고 분양가는 후속 분양보다 저렴한 시범 단지 특가, 실거주자도 투자자도 첫 단지를 잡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는 것, 그건 지금까지 수도권에서 반복되어 온 결과입니다. 충청권 메가시티의 첫 단추, 청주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1풍경채, 이제 시작된 1448세대의 대장정, 그 첫 번째 주인은 바로 여러분일 수 있습니다. 현장과 관련된 사항은 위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